안녕하세요. 파워토익 초고속 입문반 550점 목표반을 맡고 있는 고제훈 강사입니다. 파워토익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YBM 종로의 박효연 선생님이 파워토익 860 레벨을 맡고 계시고, 제가 이번 달부터 파워토익 초고속 입문반 550 목표반을 맡고 있는데, 이 550 목표반은 수업을 해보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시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거나 아니면 고등학교 이후로 영어에 손댄 적이 없어요. 그랬을 때 이제 토익 시험 봐서 점수는 받아야 되겠고, 그리고 토익 시험을 본 적도 없고 영어도 잘 모르겠다. 그럴 때 이제 처음으로 개념 정리를 하는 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수업 시간에 다뤄지는 내용을 짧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이 어떤 교재, 토익 교재를 펴든지 제일 처음에 나오는 단원이 바로 명사죠. 그죠? 근데 이 명사라는 그 단어는 제일 쉬워서 먼저 항상 책 처음에 나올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명사는 물론 쉽게 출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려울 때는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되는 그런 파트가 바로 명사예요. 그러면 명사라는 게 무엇이고 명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면 절대로 문제를 풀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명사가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명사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람 또는 뭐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들이죠. 그죠? 제 이름은 고제훈, 그죠? 우리가 듣고 있는 수업 이름은 파워토익, 이런 것들이 다 명사에 해당하는 단어들입니다. 여기 예로 나와 있는 단어들을 보시면 employee, 직원이라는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죠. 그죠? 그리고 리포트는 보고서라는 사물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 옆에 있는 어드바이스라는 단어는 뭐 눈에 보이는 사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떤 개념을 나타내는 그 이름, 조언이라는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미스터 굽타, 사람 이름이죠. 그렇죠? 그리고 밑 옆에 보시면 Desalps Restaurant이라는 가게 이름 또는 회사 이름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도 명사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것들은 특히 우리가 뭐 이름을 나타내는 것들, 사람 이름이나 또는 뭐 가게 이름, 회사 이름 같은 것들을 우리가 고유 명사라고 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 명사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볼 텐데, 자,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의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 역할을 하죠. 주어라는 것은 동사, 동작을 하는 주체가 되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누구누구가 또는 무엇 무엇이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주어라고 하고, 목적어라는 것은 동사 행동의 대상이 되는 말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다, 뭘 하다? 공부를 하다. 이렇게 되는 것들. 그래서 뭐뭐를에 해당하는 뭐 그런 것들이고, 보어는 뭐 비동사를 보충을 해준다든지 이제 그런 말들을 우리가 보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밑에 예제를 문장을 한번 보시면요. 자, 이 are라는 비동사가 있어요. 그렇죠? 동사 앞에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주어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 앞에는 preparations, tion으로 끝난 요게 바로 명사죠. 그렇죠? 그래서 명사가 are라는 비동사의 주어로 쓰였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 명사가 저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쭉 보다 보면은 명사가 어딘가 하나가 더 있어요, 여러분. 찾으셨나요? 바로 맨 끝에 보시면은 product demonstration이라는 명사가 바로 나와 있죠. 그렇죠? 요거는 바로 앞에 있는 for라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이 된 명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수업에 들어오시면 아, 주어가 뭐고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가고 어떻게 생긴 게 명사다. 뭐 이런 것들 배우게 될 거고, 아, 전치사는 뭐고 전치사는 왜 뒤에 목적어가 필요해? 뭐 이런 것들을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명사가 시험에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를 한번 뭐 직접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잠깐 멈춤 하시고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다 풀었다고 생각을 하고, 자, 한번 보기를 봅시다, 여러분. 보기를 보니까 A, B, C, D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보니까 collect, A는 collect예요. 그죠? Collecting, collection, collected에서 collect라는 한 단어의 네 가지 형태가 나왔다. 우리가 이러한 문제들을 바로 자리 찾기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빈칸에 동사가 들어가야 될지 동명사, 명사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갈 자리인지를 찾는 이러한 문제들인데, 자리를 찾을 때는 제일 먼저 그 문장에서 여러분 동사부터 찾으면 돼요. 여러분 동사 어디 있어요? 이 문장에? 동사 바로 앞에 offers라는 동사가 나와 있죠. 그렇죠? 그러면 offers라는 동사 앞에 있는 the Royal Library가 주어가 되는 거고, 그럼 빈칸은 무슨 자리일까요, 여러분? 동사 뒤에는 뭐뭐를 해당하는 목적어가 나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자, 그러면 아까 목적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들어온다고 그랬더라? 바로 명사죠. 그렇죠? 그러면 A, B, C, D 중에서 그럼 명사 고를 수 있겠죠. 자, 명사 어떤 게 명사? Tion으로 끝난 collection이 바로 명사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 명사 자리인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수업을 조금만 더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 자리는 뭐 목적어 자리다 이런 것들 따질 필요도 없어요. 빈칸 앞에 여러분 a 있죠? A 같은 걸 뭐라고 그래? 관사라고 그러잖아요. 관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 하나밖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a가 있구나, 컬렉션. 또 이렇게도 고를 수가 있는 그런 문제들이죠. 자, 그런데 명사는 이게 골치 아픈 게 있습니다. 자, 골치 아픈 게 뭐냐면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누게 되면 셀 수 있는 가산명사. 여러분 연필 한 자루, 두 자루, 세 자루 셀 수 있죠? 사람 한 명, 두 명, 세 명 셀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셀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가산명사라고 하고, 셀 수 없는 것들, 물, 공기, 뭐 이런 것들 셀 수 있습니까? 셀 수 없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불가산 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산 명사는 또 하나, 둘, 셋, 넷 셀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일 때 단수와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일 때 복수 형태로 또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옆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보세요. report, 보고서죠? 단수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 가산 명사, 즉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 앞에는 여러분 반드시 a가 붙어야 된다는 거 아시죠? a 아니더라도 나중에 배우겠지만 다른 한정사가 반드시 붙어야만 사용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가산 명사의 단수 형태예요. 여러분 중학교 때 영어 배우셨죠? 나는 학생이다. 영어로 어떻게? I am student 하면 틀린다 그랬죠. 선생님이. 왜 틀려? I am a student. 반드시 a가 들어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a라든지 다른 한정사가 붙어서 사용이 되는 게 바로 가산 단수명사고, 복수명사 같은 경우는 a는 붙을 수가 없겠죠. a는 하나라는 뜻이니까. 대신에 뒤에 s가 붙어요. 그래서 여러 개를 나타낼 때 reports s가 붙어서 복수 형태를 나타내줍니다. 불가산 명사는 뭐 셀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라는 관사도 붙을 수가 없겠고, 뭐 다른 the라든지 이런 거 붙을 수가 있겠지만 a는 붙을 수가 없겠고 또 복수 형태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명사로 나눌 수 있다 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이용한 문제가 나오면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요. 어려워하는데, 자, 문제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잠깐 멈춘 눈으로 보고 한번 풀어볼까요? 자, 풀었다고 생각하고, 자, 이 문제도 보기를 보니까 architect의 네 가지 형태가 나왔습니다. architecture, architectural, architect, architects에서 네 가지 형태가 나왔는데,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그 앞에 보시면 이런 by라는 전치사가 있어요. 아까 전치사도 뭐가 필요하다 그랬더라? 목적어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famous라는 것은 형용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빈칸이 바로 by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다. 그런데 아까 풀어봤던 문제는 명사 자리였는데 명사가 collection 딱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때? 이번에는 보기에 명사가 두 개가 나와 있다는 얘기죠. 자, C에 나와 있는 A의 architecture, 그렇죠? architecture 명사예요. 건축 이런 명사고, 네, C에 나와 있는 architect, 건축가라는 사람 명사죠. architect 뒤에 있는 거는 그거의 복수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좀 A부터 여러분 지울 수 있을까요? 자, 이 호텔은 famous는 유명한이라는 거 다 아시잖아. 그렇죠? 그러면 유명한 빈칸에 의해서 1849년에 디자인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빈칸에는 사람에 와야지 건축이라는 명사가 나오면 의미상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A를 좀 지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C와 D를 골라야 되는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단수를 써야 될지 복수를 써야 될지 고민이 되는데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여러분, 빈칸 앞에 famous 앞에 뭐 있어? 딱 보이세요? 거기, 저기, 여기 있네. a라는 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자, a라는 관사는 어디에만 붙는다?
가산 단수 앞에만 붙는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그냥 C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관사 a를 보고 단수 명사를 고르는 문제였는데, 자, 그러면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자, 잠깐 멈춤 하고 답을 골라보세요. 자, 답 몇 번? 그렇죠. 이번에도 아까는 by라는 전치사의 목적어인데 이번에는 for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예요. 전치사 목적어 자리에 명사 고르는 게 시험에 많이 나오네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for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인데 이번에도 보기를 봤더니 명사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customer하고 customers가 나왔어요. 그럼 customer는 고객이라는 명사인 거 다 아시죠? 그렇죠? 고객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가산 명사겠죠. 자, 그런데 앞에 보니까 many라는 단어가 붙어 있어요. many는 무슨 뜻? 많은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 많은이라는 형용사 뒤에는 단수가 나야 되겠습니까? 복수가 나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많으니까 복수가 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 답은 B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아까 풀어봤던 이 문제에서는 앞에 a가 있기 때문에 단수 C 이렇게 그런 거였고, 이번에 문제는 many라는 형용사를 보시고 뒤에 복수 명사를 고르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약간 조금 더 어려운 문제가 나와요. 약간 더 어려운 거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자, 요거 한번 다 골라보세요. 멈춤 하시고, 자, 풀어보셨습니까? 자, 여기 자리는 너무나도 쉽죠. 앞에 you라는 주어가 있고 need라는 동사가 있고 빈칸 이건 무슨 자리겠어? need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겠죠. 그럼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자, 보기를 봤더니 A assistant 명사죠. 그죠? 도와주는 사람. 자, B를 보시면 assistance는 도움이라는 명사예요. 자, 그런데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Mr. 마사키 씨에게 연락주세요. 당신이 등록하는데 A, assistant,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다면. 말이 잘 돼요. 그죠? 그런데 B도 집어넣으면 도움이 필요하다면 이것도 말이 잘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A를 고를까 B를 고를까, 자, 뭐를 고를까 찍어? 그게 아니죠, 여러분. 자, assistant는 방금 뭐라 했지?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사람 명사였으면, 그러면 사람 명사는 아까 가산이었더라, 불가산이었더라? 가산 명사였어요. 그런데 단수로 나왔죠. 그런데 가산 단수 명사 앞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지? a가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빈칸 앞에 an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가산 단수 명사인 A는 절대 여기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오려면 you need an assistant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A 탈락, B 이렇게 고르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들은 좀 많이 틀리는 문제. 그래서 항상 항상 보기에 A, B, C, D 보기에 사람 명사가 나와 있다. 그러면 빈칸 앞에 a가 있는지 반드시 꼭 확인하시고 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만 더 응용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딱 봐도 주어 자리네요, 여러분. 그렇죠? 뒤에 must be submitted라는 동사가 있고 to reserve the conference room은 뭐 수식어로 끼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빈칸이 주어 자리인데 주어 자리에 명사가 와야 되겠죠. 그런데 보기에 보니까 request와 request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request는 요청 또는 요청사항이라는 명사인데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Request가 만약에 가산 명사라면, 셀 수 있는 명사라면 답은 D가 되겠죠. 왜? 앞에 a가 없으니까. 그죠? a가 없으니까 복수가 와야 돼. 그런데 만약에 불가산 명사다. 자, 그러면 request라는 단수가 나야 되겠죠. 왜? 불가산 명사는 a나 복수 형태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A, D 중에 골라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사람 명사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셀 수 있는 명사, 한 명, 두 명, 세 명, 가산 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만 request라는 단어는 수업 시간에 우리가 배울 겁니다. 아, request는 가산 명사야 라는 것을 외워두지 않잖아. 그러면 이거 헷갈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 request는 수업 시간에 가산 명사라고 배웠어. 그러면은 가산 명사는 단수일 땐 앞엔 a라도 붙어 있어야 되니까 앞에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복수를 골라야 되겠다 해갖고 D 이렇게 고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되셨습니까? 이해가 잘 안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수업 시간에 오셔서 더 자세히 배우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문제 풀어볼까요, 여러분? 없네요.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문제를 풀어볼 텐데 명사와 관련된 문제들은 이거 말고도 어려운 문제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다음 우리 인터넷 강의에서 보도록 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자, 파워토익은 550 목표반 있고요. 860 목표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개념이 없다. 나는 영어 공부를 너무 오래 손을 놨다. 그리고 860반 가기에는 좀 자신감이 부족해. 750반 가기에도 좀 자신감이 부족해. 자, 그러면 한 달 동안 550반 수업을 듣고 문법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내용, 그리고 토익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을 좀 익히신 후에 자, 860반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명사 좀 유익한 수업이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하시고 다음 짤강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